자, 여러분들 5교시 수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한테는요, 두 가지가 제공이 돼 있을 거예요. 5교시 수학 문제 1, 3단원 문제하고 4, 6단원 문제가 있을 겁니다. 자, 지금 선생님이 보니까 실력 문제이기도 하고 이미 우리가 풀어봤기 때문에 사실 1, 3과 4, 6 다 할 수 있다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하는데 좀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면 일단은 5교시 요 1, 3단원까지만 풀어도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뭘 알려줄 거냐면 이 4, 6단원에 보면요, 여기 보면 선생님이 까미라고 여기 안내가 돼 있어요. 이 까미로 선생님이 제 과제를 제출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, 그거에 대해서 지금 좀 설명을 할 겁니다. 자, 우선은 4, 6단원까지 푼다고 생각하고 볼게요. 4, 6단원을 풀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앱 설치를 해야 된다고 얘기 나와 있고, 앱을 설치하면 마우스를 펜처럼 쓸 수 있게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 즉 여러분들이 마치 모니터에 여러분들이 답을 적을, 이렇게 3번이면 3, 답이 5가 나왔으면 5 이렇게 적을 수 있게 그런 기능을 설치해 준다는 의미예요. 그러면 방법을 선생님이 1번부터 3번이라고 이렇게 써놨지만 이것만으로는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선생님이 남기는 겁니다. 자, 우선은요, 선생님이 올려놓은 요 링크로 들어갑니다. 요 링크 선생님이 스트림에도 올려놓을 건데, 자, 요거 클릭 딱 해볼게요. 클릭을 하면, 자, KAMI for Google Chrome이라고 나와 있고, 이 프로그램을 지금 우리가 설치를 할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오른쪽에 보면 크롬에서 삭제라는 버튼이 있죠. 선생님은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삭제라고 보이겠지만 여러분들 화면에는 삭제가 아니라 추가라고 아마 뜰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설치가 되는 거고요. 자, 그렇게 설치가 됐다고 가정하고 설치한 후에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. 그러면 자, 과제 보기를 눌렀을 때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이렇게 과제 선생님이 제출한 게 제공이 돼 있죠. 자, 선생님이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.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PDF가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 뭐가 달라진 게 없잖아요. 그런데 오른쪽 위에 보면 Open with Kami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Open with Kami를 눌러볼게요. 선생님이 이렇게 누르면 KAMI 어떻게 할래? 그러면 여기 뭐 어쩌고저쩌고라고 나오죠. Proceed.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 그냥 버튼 누르세요. 누르고 어떤 계정으로 할래? 라고 물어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학교에서 나눠준 계정으로 들어가면 되겠죠? S 온라인으로. 그리고 허용 뭐 여기 위에 이런 걸 가능하게 하겠느냐라는 건데 클래스룸에서 할 수 있는 거 내 허용 클릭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. 자, 그럼 아까와는 좀 다르죠. 뭐, 화면이. 아까 여기서 그냥 볼 때는 그냥 PDF 파일이 떠 있는 건데 오른쪽 위에 Open with KAMI라고 설치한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고 뭐 허용 허용 뭐 이런 거 눌러서 이렇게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시험지가 이렇게 제공이 된 건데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여기 select 눌러서 여러분들이 여기 도구들이 막 있는데 글자를 만약에 쓰고 싶다 그러면 자, 요거 텍스트 박스 요거 누르면 이렇게 가져가서 여기에 숫자를 이렇게 여러분들 구글 슬라이드, PPT 이런 거 쓰는 것처럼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이 텍스트 박스도 있지만 여기 보면 뭐예요? 붓이 있죠? 이 붓을 누르면 무슨 색깔로 할 거냐? 검은색으로 했을 때 이렇게 숫자를 마우스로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. 여러분들이 만약에 터치패드면 어떻게 돼요? 뭐 화면의 글씨를 요거 누른 다음에 터치한 다음에 여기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겠죠. 자, 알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오른쪽에 보세요. saved라고 나오죠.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. 그리고 저장한 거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모두 다 했으면 답을 다 썼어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3번, 뭐 2번 이런 식으로 여기 해서 다 답을 달았어. 다 푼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에 검은색으로 이름도 써줘야겠죠. 여기다 여기 이름 쓰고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실제 시험지를 온라인으로 마우스로 하는 거예요. 전자펜이 있으면 전자펜을 쓸 수도 있겠지만 다 끝나면 어떻게 해요? 여기 보면 turn in이라고 돼 있어요. turn in. 자, turn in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영어 이제 잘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turn something in 하면 제출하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요거를 누르는 거예요. 요 turn in을 요걸 눌러줍니다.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어디에 저장할 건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turn in 버튼이 있죠, 여기에. 요거를 turn in. 선생님 일단 써볼게요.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1, 2, 뭐 이름 뭐 아무렇게나 이렇게 막 써볼게요. 그냥 이렇게 쓰면 다 했어. 그럼 여기 자동으로 saved가 되죠? 그러면 다시 썼던 거 지우고 싶어. 그러면 여기 보면 지우개도 있어요. 그리고 또는 컨트롤 키 플러스 Z, G 누르면 한 칸 앞으로 되돌려요. 썼던 걸 한 칸 앞으로 되돌리고, 그거는 어디에도 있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쓰다 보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써볼게요. 이렇게 쓰면 이게 어떻게 돼요? 자동으로 저장되면서 여기에 보면 undo라고 돼 있죠. undo라는 거는 한 칸 앞으로 보낸다라는 의미로 이해하면 되겠어요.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했던 컨트롤 G를 하거나 패드나 스마트폰이라서 안 되는 사람은 undo 이거 누르면 되겠어요. 그러면 다 됐으면 어떻게 합니까? turn in, 아까 제출하다 그랬죠? 요거 누르면 요 버튼이 생겨요. 요거 turn in 눌러볼게요. 그러면 요렇게 뭐 나오는데 이렇게 제출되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러면 뭐 turn in 누르면 뭐 어떠한 드라이브에 뭐 할 거냐라고 물어봐요. 그러면 이런 걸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그 했던 그거 허용해 주면 됩니다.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들 보여주느라고 이제 그런 건데 계속 물어보지는 않아요, 사실. 아까 turn in 누르면 그게 turning in, 제출하는 중이라고 뜨죠? 그러면 다 됐으면 어떻게 돼요? unsubmit. 제출 다시 안 다시 갖고 올래? 다시 풀 거면 이걸 갖고 오는 거고, 이렇게 눌러서 다 됐으면 제출이 된 거예요. 그럼 선생님이 한번 제출을 했나 한번 살펴볼게요. 어떻게 제출을 잘 했는지. 자, 선생님이 여기에서 여러분들 오늘 거 파일 제출했는지 이렇게 보면 한 명이 제출했다고 나오죠? 여러분들이 아까 그 버튼을 누르면 제출이 제대로 된 겁니다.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들어가 보면요. 제출한 사람이 여기 나오고, 이거 눌러볼게요. 선생님 확인을 눌러보면 아까 선생님이 이것저것 막 썼었잖아요. 그 썼었던 내용들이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죠. 그죠? 네, 실제로 여러분들 시험지를 풀듯이 여러분들 이렇게 제출하면 됩니다. 자, 아시겠죠? 자, 선생님이 지금 영상을 굉장히 천천히 찍고 있는데 이 부분 참고해서 여러분들 과제를 제출할 때 KAMI라는 걸 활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많이 쓰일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익숙하게 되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마칠게요. 오늘 과제는 여러분들 실력 부분이라서 이미 한 것이지만 요거 두 개 다 해도 되고요. 까미 내가 한번 해보겠다, 도전해보겠다 하면 이거 하고, 어차피 4, 6단원도 같이 풀긴 풀 거예요. 근데 오늘 시간상 그게 불가능하다 그러면 1, 3단원만 풀어도 오케이. 아시겠죠? 네, 여기까지입니다.